제보자 부부, 어, 그리고 지인 부부, 제보자의 친구 부부, 이렇게 세 가족이 어울렸던 거예요. 자, 그런데 친구 부부가 근처로 이사 오면서부터 뭔가 좀 이상한 일이 계속 생긴다는 겁니다.
근데 제가 그날 이제 아파서 얘한테 잠깐 애기를 맡기고 한 삼십 분 정도 병원을 다녀왔었거든요. 그러고 나서 그 다음날 없어진 거예요. 그때는 아, 내가 어디에 흘렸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 다른 지인이 저한테 걔가 왔다 간 날마다 그게 두 개가 다 없어졌었다, 두 번 다. 그래서 거기서 조심스럽게 저한테 의심하고 있다. 그때 말을 했죠. 혹시나 해서 우리 백일 반지를 봤는데 없어졌다.
돌반지는 없었습니다.
아이고야.
그렇지만 카메라 설치됐기 때문에 누군지 알 수 있겠죠.
그렇죠, 그렇죠. 어.
부부 친구의 아내분이, 그 아내가 계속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모습도 있었고요.
어.
저런 식으로 안방에 드나들면서 돌반지를 훔치는 모습이 포착이 됐습니다. 또 뛰어나와요.
야.
뛰어나오고 너무나 충격을 받은 제보자가 남편한테 이 사실을 알렸고요.
이야.
남편은 또 친구한테 전화를 했죠.
어.
다음에 얘기하자면서 또 대응을 피했다고 합니다.
저희가 가기 전에 남편이 먼저 찾은 게 있었는데 그게 그 가방에서 외할머니 지갑이랑 그리고 첫째 아들 유치원 어머니들 지갑 세 개 정도 나오고 그리고 다른 남자랑 불륜하는 사진 그리고 이제 다른 사람들의 지갑이 한 두 개 정도 더 나왔어요. 그 엄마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자기 그 시할머니 팔순잔치를 하시는데 이제 자식들이 용돈을 모아서 줬던 그 돈을 훔치는 걸 봤대요. 자기 아들이 그걸 알면 이혼을 할까봐 자기 아들한테 말을 안 했다는 거예요.